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데뷔 초부터 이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셔서 트위터나 유튜브로 무대 외에서나 일상적인 모습들을 많이 이렇게 올려주시고 소통을 하셨더라고요. 그런 것도 저희 루첸트가 많이 배울 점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 선배들이 잘 닦아놓은 길에 어, 함께 따라가고 싶다라는 또 이야기를 해줬고요.
네. 네.
그 향후 또 요즘에는 대세가 다른 아티스트와 또 콜라보하는 공연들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루첸트는 함께 하고 싶은 아티스트, 함께 콜라보 무대를 꾸며보고 싶은 그런 아티스트가 있으신가요? 네.
네, 루첸트 고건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김범수 선배님과 콜라보를 하고 싶은데요. 어, 제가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김범수 선배님의 음악을 듣고 또 공부하면서 가수의 꿈을 키웠는데요.
김범수 선배님. 오, 네, 특이하네요. 네.
어, 열심히 해서 기회가 된다면 김범수 선배님과 꼭 콜라보를 해보고 싶습니다.
야, 우리 루첸트의 메인 보컬답게 그러면 이거 다 영상 기자님도 오시고 다 오셨으니까 김범수 선배님이 혹여나 보실 수도 있거든요. 확인하실 수도 있거든요. 짧게 그럼 선배님 노래 중에 한 소절 가능한 거 있으면 좀 불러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선, 선배님 노래 중에 사랑해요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네, 그 노래 중에 한 소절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사랑해요. 어. 네.
그댈 보면 자꾸 눈물이 나요. 한없이 흘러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약간 미성이면서도 약간 김범수 선배님과의 또 오묘하게 닮은 또 멜로디가 인상 깊었네요. 사실 오늘 국내에서 첫 데뷔를 하지만 바로 이어서 또 월드 투어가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태준 씨가 네, 한 번도 말을 안 하셔가지고 네.
월드 투어. 어, 태준 군. 네.
루첸트 태준입니다.
<laughs>
어, 저희가 오랫동안 어, 저희의 데뷔를 기다려주신 많은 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의 무대를 이제 세계 각국의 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생각을 하니까 저희는 굉장히 지금 설레이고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 더 멋, 멋있는 퍼포먼스와 무대 준비해서 어, 찾아뵐 테니까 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그 약간 당황한 게 이게 사실 뭐 기자님도 아시겠지만 이 가지 고른 고르게 멘트를 분배하기 위해서 다 연습을 철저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루첸트 태준 군은 워낙 퍼포머의 활동이고 퍼포머를 좋아하고 댄스를 좋아하고 이제 몸으로 움직이는 스타일이어서 그러면 예정에는 없지만.